네, 여기는 오늘 2022년 추석 전날입니다. 고성에 고향에 가다가 송학고분 능으로 한번 바람 쐬러 왔습니다. 와, 고분능을 잘 관리를 했네요. 야, 내가 매일 이 앞을 지나가면서 여기 한번 가봐야지 가봐야지 했는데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오늘 한번 가보려고 마음 먹었는데 잘 왔습니다. 어이, 좋아요. 굉장히 넓네요. 와, 잔디가 끝내주게 되어 있네 진짜. 잔디가 좋아요. 와, 약간 오르막을 해가지고 잔디가 좋아요. 고분이 몇 개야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와, 고분이 많아요. 야, 이 몇백 년 동안 오는데 이렇게 잡풀이 잡목이 없고 좋은 잔디로 관리하기가 힘든데 어떻게 이렇게 관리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출입 금지되어 있고 이렇게 쭉 한 바퀴 돌게 되어 있는가 봐요. 어휴, 뒤로 보도 멋있다. 이 경남 고성군입니다. 강원도 고성이 아니고 경남 고성. 야, 능이 이렇게 많아요. 옛날에 여기가 소가야, 가야 왕릉 그쪽인 것 같습니다. 장소도 좋은 곳이요. 이게 보니까 둘레로 돼가지고, 야, 굉장히 넓다. 저 앞이가 고성 농구인데 고성 항공고등학교, 제가 고등학교 나온 데가 저 주위에 있습니다. 오늘 참 전국 추석 장사 씨름 대회를 고성에서 오늘 2시부터 3일 동안 한답니다. 오, 달려볼게요. 이렇게 또 왜 돼? 쫙 돌게 해놨네. 좋아요.
코스를 쭉 이렇게 돌게 만들어 놨습니다. 보면서 여기 능만 있는 것이 아니고 앞에는 고성박물관이 있습니다. 여기 한 바퀴 돌으시고 고성 이제 박물관에서 구경을 좀 하고 가도 됩니다. 지금은 시간이 빨라 가지고 박물관 아직 문이 안 열렸는데, 와, 앞에 공터가 겁나게 넓게 있네요. 와, 이거 언제 이렇게 조성했지? 와, 고성을 새롭게 국민을 힘차게. 와, 이 공터가 앞에 크게 있네요. 보세요. 아, 좋습니다. 한 바퀴 돌게끔 딱 이렇게 코스를 정해놨습니다. 경남 고성군인데 송학고분. 아, 예, 속에 뭐가 있는가를 궁금합니다. 관광객을 유치를 하려면은 이 속에 땅을 파가지고서 볼 수 있게끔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우리 돌아보자. 아, 능이 진짜 큽니다. 땅도 무지무지하게 크게 차지했네요. 아, 능이 몇 개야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꽤 많습니다. 과연 이 속에 뭐가 숨어 있는지 궁금합니다. 이 비석이 있네요. 비석이 뭐라고 되어 있지? 한번 찍어볼게요. 뭐라고 되어 있나? 아, 대한민국이 되어 있고, 아, 능성입니다. 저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쫙 한 바퀴 돌게 되어 있네요. 좋아요.
한 바퀴 도는 데는 얼마 시간이 안 걸리네요. 좋죠. 좋습니다. 능 사이로 돌아가면서 보세요. 멋있는 송학 고분 능을 한 바퀴 구경을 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은 추석 되시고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